자, 속미인곡 이어서 속미인곡 볼 텐데 뭐 작품 정리해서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결국 까먹어요. 결국 뭐 내신 대비로는 정리해서 하는 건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근본적으로 좀 해석하는 능력을 길러야 되고, 하나 더, 이게 지금 자꾸 대치사대장 출제 해석 오류 논란이 계속 터지는 이유가 외우니까 그러는 거야. 내가 여기다 쭉 쓰고 설명 다 했잖아요. 외울 게 없어. 이건 이해하는 문제지 외울 문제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아까 문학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상황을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단 말이야. 원래 그래. 그리고 얘기했잖아. 내가 연애를 해. 아니 지금 말고 그러니까 옛날에 연애를 해. 여기 가정을 해보자. 내가 연애를 한다고? 근데 여자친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좋을 수도 있겠지만은 괜히 이날은 뭔가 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는 거야. 그런 느낌이라고요. 그러면 아니 뭐 좋다며 싫다며 이래버리면 답이 없어. 그러니까 인간의 감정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저렇게도 해석이 가능한데 중요한 건 뭐냐? 시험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그런 변덕적인 해석은 아니고요. 근거에 따라서 가능한 해석들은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문학작품을 무지성으로 외워버리니까 근거에 따른 해석을 못 잡고 근거 없이 외워. 그러니까 외우니까 정반대 해석을 근거 잡아서 선지로 만들어버리면 틀려버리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게 감정이지만 그래도 어떤 상황에 따른 반응 또는 어떤 근거에 따른 판단, 이걸 출제 포인트로 잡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해해서 접근을 해야지 자꾸 암기해서 접근하면 근거나 상황이 안 보이고 결과물만 외우다 보면은 정반대의 해설이나 정반대의 해석 선지가 나왔을 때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꾸 외우는 것보다는 이해를 바탕으로 잡아들이려는 거고, 그게 되고 나면 내신도 훨씬 편해진다는 거. 자, 같이 정리해 봅시다. 항상 상황을 먼저 세팅하는 거야. 인간은 항상 먼저 상황에서 뭔가를 느끼기 때문에. 그러니까 봐봐. 가을 하늘에 달 비치고 은하수가 환해요. 예쁘네. 예쁘다고. 그런 이런 경치를 먼저 선경을 제시하고 후정, 뒤에 정서가 있는데 나의 정서는 어때? 그래, 돌아가고 싶다고. 됐죠? 나의 반응은 뭐야? 돌아가고 싶어. 가을 하늘이고 달 비쳤고 은하수 환하고 나그네라는 나의 상황은 나를 돌아가고 싶은 감정을 만들어준 거야. 이제 난 집에 가고 싶어. 그렇게 앉아있다 보니까 어? 갑자기 또 다듬이 소리가 들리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야, 내가 고국 지나서 못 들었지만 그래도 저 다듬이 소리가 우리 고향 느낌하고 좀 비슷하네. 이거예요, 그냥.
무슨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런 걸 사실 겪긴 힘들지. 근데 이런 거지. 여러분 서울로 대학을 갔어. 근데 서울에는 뭐 집값도 비싸고 뭐 물가도 비싸고 이래가지고 여러분이 그리고 막 애들이 너무 계산적이고 막 지방에서 올라왔다고 막 놀리고 막 사투리 해보라 그러고 나 사투리 고쳤다 그러는데 아니 너 절대 고친 게 아니라고 너는 절대 서울대 말 아니라고. 사실 그게 서울 애들은 되게 악의 없이 그냥 재밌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아 저도 지방 애니까 알지. 괜히 상처받는단 말이야. 사투리 쓰기 싫고. 아 저 고향 창원이라니까요. 괜히 상처 <laughs> 아니 왜 굉장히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아 진짜 창원이야. 고향은 창원이야. 그래서 되게 막 상처받을 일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되게 서울 처음 올라갔을 때 되게 주눅 들었지. 지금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그냥 막 하고 다니는데 옛날에는 정말 주눅 들어가지고 그냥 길 가다가 옷깃만 스쳐도 괜히 막 주눅 들고 막 상처받고 그랬다고. 이 사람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엄마 집밥 생각나고 그러는 건데 문득 그냥 혼밥을 딱 하고 있는데 엄마가 해준 김치랑 느낌이 너무 비슷해. 뭔가 이런 느낌 아니었을까. 비유를 하자면. 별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그 다음 속민도, 속민곡도 볼게요. 그러니까 이걸 자꾸 여러분이 외우려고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잘 봐. 저기 가는 저각시, 오, 본 거 같은데? 라고 말을 했잖아. 그럼 벌써 이 말을 한, 봐봐. 저기 가는 저각시 본 듯도 한 저이고. 주어가 누구야? 생략돼 있잖아. 그러니까 화자가 지금 생략돼 있잖아요. 화자가 생략되어 있고, 어, 나 너 본 거 같아. 어, 저기 가는 저각시야. 나 본 거 같은데 너? 라고 얘기한 거라니까. 그러면 이 화자와 저각시는 다르지. 그럼 저각시는 누구야? 얘겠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누가 얘기한 거야? 자, 저기 가는 저각시 누구 봤는데, 어, 너 아는 애네. 야, 너 되게 잘 사는 애 아니야? 또, 또 되게 남편이랑 좋은 데 사는 애였는데 왜 남편을 이별하고 해외 다 저물었는데 어디 가냐? 라고 지금 물어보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대화체라고 하는 거지. 어, 너구나. 여기 너는 누구야? 얘지, 얘. 이 대사를 친 주체지. 그러면서 여기서부터는 그 각시의 사연이요. 나의 사설 아래부터 쭉이에요. 외울 게 없다고. 이거 외우면 다 까먹고 헷갈려요. 다시 그대로 읽어볼게. 어, 저기 가는 저각시 본 거 같네? 어, 내 아는 개구나, 너. 야, 너 되게 좋은 데 살았었잖아. 어, 왜 이사 가는 거야? 너 누구 보러 가냐, 지금? 날도 다 저물었는데. 아, 너구나. 내 얘기 좀 들어봐. 나 이번에 차였어. 뭐 이런 얘기예요. 됐어요? 그럼 이제 하나씩 봅시다. 아니, 내 얼굴이, 응? 좀 예쁘잖아. 이 괴다는 조, 좋아하다예요.
내가 좀 왁구가 되잖니? 님이 나를 좋아했단 말이야. 어? 그래서 무슨 일인지 날 보시고 참 너로 여기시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녹색은 제가 내신 필기로 필요한 부분을 정리를 해드린 거고, 수능이 일어나면 별거 없어요. 나를 보고 너로다 여겼다. 누가? 님이. 그럼 님이 나를 좋게 생각했네. 이 정도만 잡아줘도 돼, 수능에서는. 자, 그러면 나도 님이 나를 좋게 생각해주는 상황이었으니까 나도 거기에 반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나도 님 좋아요가 된 거야. 됐죠? 나도 님을 믿었어. 아, 그런데 내가 좀 선을 넘었나 봐. 내가 너무 교태를 어지럽게 굴었나 봐. 그랬더니 님을 나랑을 옛날처럼 보시진 않네. 반기시는 낯빛이 얘와 다르다. 이제 나의 처지가 바뀌었죠. 아이고, 누워서 생각해보니까, 이 상황에 대해서 누워서 생각해보니까 다 내 탓이군요. 뭐라고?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내가 님이 날 사랑해줬기 때문에 되게 잘 나갔고 천상의 백옥경 같은 그런 곳에서 살다가 왜 해저 다저문화래도 어디 가니? 라고 나는 누군가 물어봤고 내가 이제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너구나. 내 사설 한번 들어봐. 내가 좀 왁구가 되잖니? 님이 나를 좋아하시더라고. 어, 나도 님을 믿어서 좋아했어. 아, 근데 내가 좀 선을 많이 넘었나 봐. 아, 님이 좀 나를 옛날만큼 이렇게 안 좋아하시더라고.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좀 죄가 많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기 있는 님은 임금이니까. 우린 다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임금님한테 우리는 밉보이기 싫으니까 임금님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잘 보여야 되니까 제 탓이에요 라고 해버리는 거죠. 자기 잘못 있든지 없든지 간에. 그 시절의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서 뭐라고 해? 체념이라고 볼 수도 있고 수용이라고 볼 수도 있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반성이나 내 탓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아예 하늘을 원망하겠어. 사람을 뭐라고 하겠어. 내 잘못이야. 그런데 또 왔다 갔다 해. 왜? 아이고, 생각해보니까 조물주 탓이야. <laughs> 뜬금없이. 그러니까 고전시가 원래 왔다 갔다 그래요. 누굴 원망하겠어? 라고 했다가 갑자기 또 조물주 탓해요.
갑자기 신의 뜻이야 해버리는 거야 또. 그랬더니 갑자기 얘는 왜 들어왔냐고. 중요한 건 아니야 수능에서. 아유 그렇게 생각하지 말어 라고 위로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굳이 뭐 갑녀 음녀라고 할 것도 없고 여기 초반부에 얘가 여기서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위로해 준 거예요. 에이 그렇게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마. 아이고 아니야 내가 맺힌 게 있어서 그래 라고 묻고 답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묻고 답하다? 대화라고 생각하는 게 낫겠다. 그냥 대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다시 초반부에 나왔던 그, 그 언니 얘기 나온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또 화자 얘기인 거죠. 아, 맺힌 일이 있어. 얘기 좀 들어봐. 님을 내가 매셔가지고 네가 님을 잘 알거든? 근데 님이 참 얼굴이 요즘 안 좋으셔. 님의 상황이 되게 안 좋다는 거죠. 그럼 나는 당연히 걱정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그러니까 진짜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삼인곡, 속미인곡을 어려워한 이유가 자꾸 쓸데없이 봐봐. 야, 이게 어렵냐? 안 어려워요. 근데 너희 내신 필기 이런 나한테 설명 안 듣고 보잖아. 어려울 수밖에 없어. 왜? 굉장히 쓸데없는 필기들을 쓸데없이 많이 써줘. 막 갑녀가 어떻고 을녀가 뭐라고 했고. 아니 요즘 누가 갑녀 을녀라는 말을 누가 씁니까? 근데 갑녀 을녀라고 그래. 그럼 누가 갑녀인지도 모르겠고 누가 을녀인지도 모르겠고 각시는 뭐고. 그냥 뭐야? 그냥 정철이 깜빵 간 거야. 뭐 잘못해가지고. 억울한 것도 있겠지. 근데 억울하다 그러면 누가 해결이 되나? 제가 잘못했어요 라고 해야 임금님이 그나마 그래 라고 하겠지. 그러니까 이 작품을 쓴 거야. 어떻게? 그냥 두 사람이 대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여기 있는 나는 화자겠죠. 시적 화자. 여기도 마찬가지 뭐 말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 근데 중된 얘기는 얘가 하는 사설이니까 얘가 시적 화자일 거고, 시적 화자를 얘가 부른 거지. 뭐라고? 어, 너, 너, 너 내가 본 거 같은데? 너 왜 뭐, 뭐 망했냐, 왜? 잘 살더니? 아이고, 내가 왁구가 좀 되잖아. 그래, 나를 좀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 나도 열심히 했지. 근데 내가 좀 선 좀 넘었나 봐. 아이고, 옛날하고 좀 저, 나를 좀 다르게 하셔가지고 좀 빵을 보내셨네. 내 생각해보면 다 내 탓이야. 우리 임금님 탓 없어. 임금님 저 좀 예쁘게 봐주세요. 라고 한 거야. 에이, 그렇게 생각하지 마. 아니야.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게 있고 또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나 임금님을 이렇게까지 많이 생각을 한단다. 끝. 어려울 게 없어. 어려울 게. 여기도 봐봐. 춘한 고열. 봐봐. 춘한. 한은 여기서 추울 한자예요. 추울 거. 그러니까 한이라는 거는 추운 상황이야. 추위. 고열. 열이 높은, 뭐, 고, 뭐, 열, 열. 열은 말 그대로 열 높은 거. 뭐, 아픈 거. 이런 상황에 우리 임금님 어떻게 지내실까라고 내가 걱정하고 반응하고. 추일.
추, 가을이죠. 가을에 동천, 겨울에 하늘은 어, 이거 추우실 텐데 그 시련은 누가 모실까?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녹색을 지우고 보면 훨씬 이해가 편해요. 훨씬. 주제는 결국 뭐야? 이거라니까. 처음에는 님과 나의 상황을 좋았다가 내 잘못으로 상황이 나빠지고 나는 그냥 수용할 거고, 근데 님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 난 걱정이에요. 끝. 뭐가 어려워 이게. 우리가 인스타 사진 보면서 어, 이거 무슨 뜻이지? 안 하는 것처럼 얘도 그럴 이유가 없어요. 당연한 얘기들이야. 근데 자꾸 외우려고 하니까 안 된다고. 이해하세요. 계속 됐죠? 바로 풀어볼게요. 이거 다를 읽어야 되는데 일단 풀고 나머지 볼게. 자, 봐봐. 꿈과 환상? 그게 아니라 인가 있었던 일을 얘기하고 뭐 내 감정 얘기하고 이랬던 거 아니야? 그리고 가 같은 경우에도 뭐야? 내가 꿈에서 들은 게 아니라 실제로 들은 그 뭐야? 그 소리. 어, 다듬이 소리가 우리 고향하고 비슷하네? 고향 생각나네? 이런 느낌인 거고. 운명론, 이건 나는 되죠. 뭐 조물주 탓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근데 가에서는 그냥 고향 생각난다는 게 뭔데? 그 다음에 삼 번. 원망 딱히 없어요. 왜냐하면 특히나 자기 탓하고 있잖아. 어, 정답은 사 번일 확률이 높죠. 왜? 봐봐. 지금 봐. 항상 내가 얘기하죠. 공식이라고. 상황 반응이야. 그럼 보세요. 가. 내가 지금 타지에 있지? 고향 그립지? 근데 못 가지. 나. 나 쫓겨났죠? 내 탓이지. 보여? 다 상황 반응이야. 다는 좀 이따 보면 알겠지만 다는 뭐냐면 이 사람이 굉장히 큰 도시, 큰 도시에서 건물들 너무 솟아있는 게 좀 싫은 사람이 이 사람은. 그게 답답하다고 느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이 동네는 여러분이 별로 그렇게 못 느낄 건데 서울에 가보면 어디였지? 그 판자촌은 거의 이제는 없어졌어요. 그런데 뭐 개미마을이라는 곳도 있고, 아, 내 기억이 안 난다. 아, 아무튼 용산 쪽에 보면은 굉장히 리빙 컨디션이 열악한 곳들이 있어. 그러니까 그런 곳에 가서 보면 되게 답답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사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당장도 옆에 원래 공지였잖아. 근데 지금 건물 들어서려고 이렇게 뭘 펜스를 쳐놨잖아요. 여기랑 비슷한 거예요, 지금. 얘는 이렇게 공지를 좀 찾고 싶어. 근데 공지가 없어. 그래서 발견을 했더니 내가 키우는 화분에 있는 땅 정도만 나한테 허락된 땅 같은 거야. 좀 그런 답답함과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거든요. 그럼 이 사람도 느끼는 게 뭐냐? 내가 원하는 공지가 있으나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야. 그러면 이 가나다의 상황 반응을 보면 당연히 사 번 선지 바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괜히 이런 작품들 외우면 안 풀려요. 이렇게 항상 상황 반응으로 보라는 겁니다. 되셨죠? 자, 두 번째 볼게요. 아까도 얘기했었죠. 그래, 내가 이거 지금 촉발될 때 선경으로 이 상황을 준다 그랬었잖아. 그러면서 얘는 반응으로 느꼈다 그랬잖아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그래, 이거 덕분에 화자의 심정, 그리움 심화되고 있잖아. 구속, 누가 나를 구속해, 지금 상황 자체가. 그리고 그 그리움 때문에 계속해서 듣고 있었잖아. 그리고 이게 작품의 주제잖아. 과거, 고향, 현재, 타지. 연결되기 때문에 나는 그 그리움이 계속되기도 하고 느껴지기도 하고. 누가 나를 구속하냐고. 자, 오히려 이제 바람을 발췌도 한번 해볼게. 바람이 어떤 의미였던 거냐? 보시면 다듬이 소리가 바람을 타고 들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다 바람 오히려 매개물이죠, 매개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좁히고 보라고, 개념어들은. 왜? 개념어 찾자면 수도 없이 많아. 끝도 없이 많아. 여기도 은유법, 직유법, 성경후정, 대조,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 끝도 없어. 언제 다 찾아. 이렇게 문제 좁히고 발췌독, 확신. 어? 바람은 여기서 매개어 역할을 했는데, 아, 역시나 매개어 역할을 했구나. 뭐 이런 거 아니야. 매개어구나. 그러면 정답 깔끔하게 다시 한번 두 번 풀어준 거죠, 이게. 여러분이 내신의 개념 암기에서, 여러분의 내신의 해석 암기에서 녹색으로 푼 거 한 번, 파란색으로 수능형 사고 방식으로 한 번. 틀릴 이유가 없다니까. 시간도 훨씬 빠르고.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생님한테 배운 파란색의 사고방식으로 좁히고 녹색 같은 내신 개념이나 발췌독으로 최종적으로 정답 백 퍼센트 확인하시면 되겠네. 자, 나를 상소문이라고 보겠대요. 임금님 사랑해요라고 보겠대. 자, 그럼 볼게. 그래, 아까 이 부분 있었잖아. 아, 내 탓이에요 하고 있었던 분 있었잖아요. 어디냐 그게? 여기 있네, 리을. 맞죠? 형광펜 치거나 구조 잡았던 부분이 이렇게 항상 정답이라는 거야. 리을 정답 끝. 됐죠? 자, A, B를 봅시다. A, B. A는 아까 여기 어디였냐면 님에 대한 걱정이고요. 여기도 보자. 자, 봄이라는 상황이 왔어요. 봄 때문에 싹이 텄어요.
그런데 그 싹이 튼 걸 내가 봤기 때문에 좀 컸으면 좋겠어서 나는 이렇게 해준 거죠. 그래서 상황. 봄이 왔고 싹이 텄지만 나는 아마도 물을 준 거 보면 걱정도 있었을 거고 잘 컸으면 하는 기대도 있는 것 같아요. 희망도 있으니까 물을 주겠죠. 걱정이나 기대, 희망 같은 감정 때문에 물을 주고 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것도 외우지 말고 생각을 해봐. 여러분이 괜히 길 가다가 누구한테 돈을 줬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뭐 누가 이렇게 이렇게 자꾸 이렇게 구걸하고 있어가지고 돈을 줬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또는 여러분이 뭐 집에 화분이 있는데 물을 줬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어렵니? 좋아. 여러분이 길 가는 강아지한테 괜히 편의점에서 그거 뭐 편의점 캔 뭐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줬다고 치자고. 왜 사주냐고 그거를. 걱정되니까. 귀여우니까. 그런 느낌이야 이 사람은. 이 사람은 화분이, <laughs> 이 사람은 화초가 귀엽고 걱정되니까 좋겠죠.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 나는 뱀 키우는 사람이 이해 잘 안 되거든요. 도마뱀 키우는 사람이 이해 안 돼. 아니 뱀 도마뱀도 키우는데 뭐 화분 예쁠 수 있지. 화분 귀여울 수 있지. 그러니까 화분이 귀여운 거야 이 사람은. 그 풀이 귀여운 거야. 그러니까 풀한테 물도 주고 걱정도 해보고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보자고. 그래 정답 일 번 끝이네. 맞잖아. 물을 왜 줘? 죽으라고 죽진 않았을 거 아니야. 임금님 걱정 왜 해? 잘못되라고 걱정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내가 왜 걱정을 해요? 화자의 관심과 애정이라고. 됐니? 그러니까 친구들 사이에서도 관심과 애정인 거야. 잘 지내? 관심과 걱정이지. 잘 지내? 뒤졌으면 좋겠어. 이러진 않잖아. 잘 지내? 괜히 전 여친, 전 남친이 요즘 어때? 요즘 어떠니? 뭐 잘 지내? 자? 뭐 이지랄 맨날 하는 이유가 뭐야? 관심과 애정이 남아있으니까. 싫으면 기억도 안 나고 생각도 안 나요. 차단박지. 됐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얘기했죠. 감정 공부야. 감정 공부 이게. 문학작품에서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자꾸 감정을 외우니까 안 되는 거라고. 자, 이제 다는 우리가 안 봤지만 그냥 느낌을 좀 잡아볼게요. 음. 자, 봐봐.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리고 보기를 보면 알겠지만, 보세요. 문명 때문에 우리가 힘들대. 맞죠? 욕망 때문에 오히려 허무함이 생긴대요. 결과적으로 와, 막 승질 막 터진대. 그럼 오 번 아니겠어요? 감정은. 맞죠?
근데 물론 이거는 좀 제대로 풀어야 되긴 하는데 오늘 시간이 좀 없고, 특히 이제 이 문제는 아마 이거는 뭐 내신 작품도 아니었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할 건데 보세요. 일단 도시적 삶이 있는 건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이 이끌렸다 이런 게 아니에요. 도시적 삶이 주는 화려함과 대조되는 공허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 이게 주제야. 두 번째, 이걸 전통적 가치라고 얘기하기 좀 되게 애매해요. 왜냐하면 전통적 가치는 뭐라 그래야 될까? 이게 전통적 가치와 현대적 가치를 대조하기에는 이 의미 자체가 불명확하기도 하고, 일반적으로 전통적 가치는 우리나라한테 더 잘 봐. 내가 아까 저기다도 적어드렸지만은 전통적인 가치관은 주로 유교 얘기하는 거야. 유교. 이게 유교랑 뭔 상관이야? 유교랑 상관이 없어. 다시 한번 여러분이 이건 키워드로 좀 정리를 해놓으세요. 일반적으로 문학작품에서 전통적 가치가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유교라고. 왜? 우리나라에서 전통은 뭐겠어요? 조선 이전의 세대인데 고려나 그 이전 시대는 남아있는 게 거의 없어. 그럼 주로 거의 구십구 퍼센트 조선 때 남은 거야. 근데 조선의 가치관은 뭐야? 유교잖아. 그러니까 조선의 가치관, 전통적 가치, 유교야 그냥. 이해됐어요? 근데 유교 배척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 공지가 없다. 너무 도시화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식민지 현실을 모르겠고. 그래, 오히려 사 번이 비슷할 수는 있지. 근데 이 사람의 반응이 잘 보세요. 도피인지 불만과 피로감인지. 근데 보기를 봐봐. 사실 둘 다 해석은 되거든요. 이 사람이 자꾸 전원을 찾아. 근데 작품의 흐름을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는 공지를 발견했어. 어, 기뻐. 그런데 결국 이 공지도 누군가의 공장 부지 또는 건물 부지야. 결국에는 공허해. 또 이 사람이 기뻐가지고 어, 전원생활이라든지 어, 시골 교회를 생각해요. 근데 결국에는 이것도 누군가의 소유야. 결국에는 나는 갈 곳이 없는 거야. 이해됐어요? 나는 결국에는 갈 곳이 없어. 그럼 갈 곳 없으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가겠지. 근데 사 번 선지는 이쯤 얘기하는 거야. 어떻게 보면 이쯤. 근데 이미 누군가의 소유를 하는 것으로서 이건 안 된다라고 세팅을 다 이미 해준 거예요. 다 작품 보시면 알겠지만. 그 보기로 보나 작품으로 보나 정답은 오 번으로 세팅이 돼야 되겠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 맥락에서 여기도 이제 중요한데, 여기는 훌륭한 공지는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보험회사 신축 용지예요. 어, 용지라고 쓸게요, 그냥. 용지라고 쓸게요. 여기도. 아, 참 큰 공지인데 건물 짓느라고 비워놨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걸 묘사하는 게 황량한 느낌이야. 용지라고 쓴 거죠, 여기도. 강아지는 막 뛰어다녀.
계속해서. 공지가 아니고 허락 있어야 되고 이런 공지다운 이 용지를 내가 발견한 거야. 이 납작, 동물 납작은 공지는 내가 키우는 화분 공지인 거죠. 이 지시어를 보라고. 공지라곤 요 분밖에 없다. 화분밖에 없다. 이 공지는 화분이지 그러니까. 정답은 그래서 오 번. 되셨죠? 이건 어휘 문제니까 따로 여러분이 놔두시고. 자, 중요한 거는 다 풀이인 이십팔, 이십구 이후보다는 이십사 번이 어떻게 풀렸는지 보시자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황 반응 잡으시라고. 가도 마찬가지죠. 내가 외지에 있어요. 돌아가고 싶어요. 나도 마찬가지죠. 내가 님 같은 공간에 있다가 쫓겨났어요. 내 탓이에요. 이십오 번도 마찬가지. 바람 소리를 들어봤더니 어? 바람에 들리는 그 다듬이 소리 우유 구렁하고 비슷하네. 그냥 고향 생각나게 하는 매개체인 거지 뭐 이런 게 아니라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자신의 허물을 탓하는 그 부분이 정확하게 리을이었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네들은 전부 다 뭐야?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A에서 임금님 걱정인 거고. 맞죠? B도 역시 마찬가지. 내가 걱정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물을 주고 잘 크라고 잉크병 치워주는 거라고. 어떤 느낌인지 잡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건데 잘 들어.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제가 시간 때문에 좀 더 자세히는 못했어요. 아마 내신 필기는 이것보다 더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줄기를 잡고 내신 필기를 덧붙이시면 외우기는 훨씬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학교 이미 수업 진도 나갔으면 복습 잘 해보시고 학교 수업 안 나갔으면 자, 이렇게 정리됐으니까 필기는 백 퍼센트 다 외우셔서 두세 번 반복해서 머릿속에 일단 외워진 상태로는 만들어 두십시오. 오늘 수고하셨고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